삼촌, 뭐 어떤 노래 들을까요?
응? 아니, 오늘 그 선곡 좋던데 왜 한번 틀어봐.
선곡 이제 다 떨어졌는데. <laughs> 아, 그 다 들었어요, 봄 노래.
이 차와 어울리지 않는 노래 한번 틀어봐. 봄.
오케이, 바로 준비가 돼 있죠. 이거랑 안 어울리는 봄 노래.
아, 과연 또 이번에 선곡은 어떨지. 뭐야 이게?
<laughs> 어울리지 않는 봄 노래.
<laughs>
아, 봄바람에
야, 생각난다. 이제 키가 맞네?
휘날리라.
이게 봄 노래긴 하지. <laughs>
오늘도 옷고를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땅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하트 누르는 소리.
하트 누른 소리. 어우, 침 나왔어. 생각난다, 동원아.
알뜰한 그 맹세 봄날은
봄날은 온다. 온다, 와야지.
온다.
아, 생각나네.
아, 좋구만.
아, 오늘, 아, 이거 원래 평상시 때 잘 안 듣는 노래인데 오늘 선곡 좋았어, 여기서는.
예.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여기서는 좋았어.
와, 저기 수영하고 싶다. 진짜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 저?
야, 너 왜 이렇게 물을 좋아하냐?
나 물 진짜 좋아해요, 나.
너 그때 기억나, 동원아?
언제요?
그 우리 미스터트롯 더 무비 찍을 때?
아,
너 완전 땡꼬마일 때?
맞아요. 그때 땡꼬바. 완전 땡꼬바.
삼촌이 너 13 동안 안 나오면 물에 안 들어간다 그랬는데 <laughs> 맨발로 막 뛰어나온 거?
<laughs>
10, 9, 8, 6, 5, 4.
아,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야, 어떻게 거짓말처럼 이렇게 나오냐. 맨발로 막 뛰어나온 거?
아, 그때 재밌었는데.
재밌었지.
Let's go 캠핑장으로. 와, 진짜 넓다. 근데 소나무가 와, 너무 높은 거 보고.
너무 좋다, 근데. 와. 새소리도 들리고. 동원 이런 데 와봤어?
아니요, 저 캠핑장 거의 처음이에요.
삼촌 처음이야.
저도.
이런, 와.
와! 와, 물 봐봐. 와, 여기 진짜 대박이다, 여기. 와, 진짜 들어가고 싶다, 저기. 와, 물 색깔 봐. 우와, 대박.
깨끗하다, 근데.
우와.
야, 좋다.
삼촌, 여기 들어가야 돼요.
어.
사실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 보니까.
가위바위보!
보! 1대0.
<laughs> 아니, 뭐, 이거 1대0이야.
가위! 아니, 자, 보고 있죠?
이게 맨날 1대0이야.
가위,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2대0, 3점 내기.
뭔데? 가위바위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2대1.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5점 내기.
<laughs> 5점 내기?
아니, 들어가고 싶잖아요.
이따가 여기 한 바퀴 돌자, 일단, 동원아.
와.
동원아, 한 바퀴 돌자.
와, 고기도 있어.
어디?
저기. 와, 거북이도 있다. 아, 저기 있잖아요, 저거. 와, 거북이도 있다. 아, 저기 있잖아요, 저거. 뻥이야. 뻥이야.
아, 다리 조심해.
문득 외롭다 느낄 때
어! 미끄러, 미끄러.
우와.
미끄러, 미끄러. 거기 미끄러.
아, 잠깐, 내가 할게요.
아니, 진짜, 진짜 미끄러, 진짜.
장난치지 마요.
아, 진짜 안 잡아, 아니야, 잡아.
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안 해. 너 클럽 잡아, 빨리. 안 한다니까.
빛으로 만들어가요. 와. 와, 여기 깊다. 생각보다. 깊어요.
들어가 봐, 한번. 동원아.
아, 여기 들어가야 돼요.
<laughs>
사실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 보니까.
들어가 봐, 한번. 동원아.
아, 침 흘려줘.
<laughs>
와.
아.
와, 대박. 진짜 좋다.
야, 너무 좋다.
물. 물 생각보다 안 차가운데요?
아, 너무 좋다, 여기.
에?
너무 좋아. 나는 생각보다 정적인 거 좋아해.
와, 대박.
정적인 거 좋아해.
물.
손 흔들어.
쳐다본다.
고기 구워 먹으려고 벌써 불 지폈다, 저 팀들은.
우리도 좀 못 잡으면 얻어먹으러 가자고요.
<laughs> 네가 그랬잖아. 무조건 잡아먹자고.
이번 여행은 좀 물고기도 그냥 바로 잡아서 탁 해가지고 먹고 그냥 센 걸로. 근데 물고기가 없어요, 생각보다.
<laughs> 아까 이때문에.
와, 물수제비.
어? 물수제비? 오케이.
물수제비 내기 할래요?
오케이.
물수제비 많이 튀긴 사람 의견대로 들어가게 합시다.
뭐. 오케이. 아니, 너 아까 가위바위보 졌는데 뭔 소리야.
아니, 그거 가위바위보고 이제 정확한 게임을.
오케이. 돌 하나 딱 주는 거야. 아, 이게 돌이 좋아야 되는데.
어? 찾았다.
한다.
오케이, 그냥 해요. 남자 대 남자로.
삼촌 먼저 할게. 오케이.
나 불리하니.
한다.
자.
하나, 둘.
헐.
봤지?
오케이, 오케이.
봤지? 한 30번 했다.
봐요, 봐요.
절로 던지면 안 되고, 이 물 쪽으로 이렇게. 그렇지. 하나, 둘, 셋. 아,
아, 납작한 거.
그거 안 돼.
아이, 돼요.
밑에서, 밑에서. 아, 최대한 물. 최대한 물. <laughs>
아니, 왜 나만 안 돼?
장민호의 물수제비 강습. 오늘 여러분들께 입문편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물수제비를 뜰 때 밑에서 과하게 위로 올려치거나 위에서 밑으로 내려 찍거나 저렇게. 여러분, 삑! 물수제비는 손목 스냅으로 평평하게 물과 수평이 되게 이런 자세가 중요합니다. 나와. 자, 안 되죠?
예.
뒤로 가십시오. 수평. 수평. 아, 내가 이 물과 하나가 됐다.
어.
자, 갑니다.
수평.
갑니다. 요렇게. 요렇게. <laughs>
자, 물과 하나가 됐다.
이거 어디서. 자, 동원아, 이거 넓적한 거. 해봐.
넓적한 거.
해봐. 자, 마지막 기회.
나 이제 할 수 있어. 물과 하나가 됐어.
물과 하나. 자, 하나. 너는 물이다.
수평. 난 물이다.
너는 물이야. 자, 한다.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오.
와!
그렇지.
봤어.
자, 여러분, 이제 실전편입니다.
중급.
등을
등을.
타겟을 보이게 스윙을 해라. 그렇지. 자, 좋아. 등을 타겟을 보고, 그리고 던져라. 그리고 던져라.
오케이. 갑니다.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바로 물에. 바로 물에. 좋다.
우와! 우와!
와! 좋다.
우와! 우와!
와! 와! 됐어.
우와, 됐어! 내가 했어!
자, 어때요?
우와! 우와! 어! 이제 대결해볼까요?
아니요, 끝났어요.
에?
끝났어요.
나 이제 잘 되는데?
근데 끝, 가. 삼촌 못 이기겠지?
물수제비를 제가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뻥치지 마.
물놀이 빨리 추워지기 전에 합시다.
<laughs> 샌드위치 좀 먹자. <laughs> 아유! 아유, 아유.
오!
아유.
터져요, 밑에 거.
아유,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